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브이벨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일본인 하라주쿠에 드럭스토어에 와 있습니다. 여기서 제가 추천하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를 따라오실까요? 네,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캔메이크라는 브랜드라는 곳인데요. 그러니까 한국의 에뛰드하우스처럼 되게 저렴한 학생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일본 유튜버분들 보면은 이쪽에 캔메이크 하면 컨실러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, 이런 컨실러가 되게 유명한데 한국에 진짜 비싸거든요. 근데 일본에서 막 700엔, 800엔 정도 밖에 안 하고, 저는 이 크림 타입의 컨실러도 다 샀습니다. 근데 이게 막 생각보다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제가 이거를 3호를 샀는데 너무 어두워서 진짜 못 쓰고 있습니다. 여러분 사실 거면 제일 밝은 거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또 캔메이크에서 향수도 되게 괜찮은데 향이 진짜 상콤 달콤한 그런 느낌 한번 맡아봐. 어떤 것 같아? <laughs> 이거 향 되게 소녀스러운 그런 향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. 또 캔메이크 하면 이런 약간 러블리한 뭐지? 블러셔? 블러셔를 또 빼놓을 수 없죠. 이 컬러 이쁘다. 약간 살짝 펄이 들어있네. 이거 이쁜 것 같아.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. 얼마야 이거? 500엔, 500엔. 되게 저렴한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캔메이크 이 하이라이터도 되게 유명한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유튜버인 미키뽕이라는 분이 정말 자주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. 펄 되게 자연스럽고 이쁜 것 같아요. 이거 어딨지? 테스터? 이거 옛날에 막 신님도 쓰셨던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아이 베이스래요. 그래서 섀도우 같은 거 바르기 전에 얼굴에, 근데 되게 프라이머 같아, 되게 보들보들한 느낌? 이거 바르고 아이 메이크업 그 위에 하면 여기 적혀있는 것처럼 발색이랑 그 흡착력? 뭐라 하지? 접착력? <laughs> 그게 되게 잘 된다고 합니다. 캔메이크 진짜 제가 아는 일본 누나가 진짜 많이 쓰는 게 이 캔메이크 마시멜로 파우더인데 진짜 좋대요. 이게 진짜 엄청 좋대요. 그래서 그 누나도 막 4통째 쓰고 있다고 하는데 정말 이건 일본인이 추천한 그런 베스트 제품입니다. 네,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번에 되게 광고를 엄청 많이 하고 있는 이 모공 베이스가 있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보이나요? 이렇게 똥처럼 생겼는데 이게 진짜 부드러워요. 그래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거를 모공 넓은 부위에 발라주면 커버가 잘 되는 것 같아요. 괜찮지 않아? 약간 애기 피부같이 그런 촘촘하게 해준 느낌? 이걸 바른 뒤에 마지막으로 이 흔들어서 쓰는 파우더 미스트를 이렇게 착착 뿌리면 진짜 여름에 진짜 파우더 안 가지고 다녀도 될 정도로 진짜 보송보송해집니다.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막 광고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. 막 흔들어 쓰는 파운데이션.
네, 제가 얼마 전에 구입한 파운데이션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하트 모양으로 해서 약간 한국의 진주알 비비 같은 그런 진짜 대중적인 제품인데 가격대도 되게 저렴하고 친구가 추천해줘서 샀어요. 진짜 근데 이거는 커버력도 괜찮고 어느 정도 정말 촉촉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약간 좀 매끈매끈한 피부를 연출해주는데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되게 잘 뜨지도 않고 되게 진짜 평타 치는 그런 제품이어서 괜찮고, 이거랑 같이 파우더도 나왔더라고요. 근데 이것도 친구가 쓰고 있길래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이번에는 그리고 이 세잔느 코너에 왔는데요. 세잔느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던 캔메이크처럼 되게 저렴한 제품들이 많이 있는 그런 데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여기서 추천한 딱 여기 이 파우더 진짜 좋아요. 색깔이 두 가지 있는데 세잔느 파우더거든요. 진짜 좋아요. 600엔 밖에 안 하는데 가루 입자가 정말 고와서 막 각질 부각 이런 것도 좀 덜하고 되게 약간 맨질맨질한 그런, 만져봐. 맨질맨질한 피부. 그래서 이 친구도 찍어주는 친구도 사기로 했어요. <laughs> 색깔이 생각보다 어둡게 나와서 23호를 쓰시는 분들도 21호를 쓰시는 게 낫습니다. 웬만한 가격대 같은 거 다 보면은 다 600엔에서 이 정도밖에 안 하는데, 제가 그래서 이거는 되게 좋아서 원디인이 사주려고 합니다. 근데 이것도 좋아요. 제가 흔들어서 쓰는 베이스인데 한번 영상에서 출연했던 것 같은데, 이게 기름기 잡아주고 모공 커버도 살짝 해주는 제품이어서 약간 가볍게 쓰는 베이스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이거 ultra moisture 타입도 쓰고 있고, 세잔느 제품은 진짜 괜찮은 게 많은 것 같아요. 은근. 이거. 이게 팩트인데 옛날에 되게 유명한 블로그님이 추천해주셔서 사봤는데 되게 500엔이나? 완전 싸지 않아? 팩트 이렇게 생긴 게 500엔이에요. 진짜 싸지 않아요? 역시 캔메이크 짱. 캔메이크래. 세잔느 짱. 그리고 이거 요즘에 약간 일본에서 인기 있는 게 그 쉐딩 스틱 에뛰드에서 나온 거 알잖아요. 그런 것처럼 유명한데 600엔밖에 안 해요. 이게 막 일본에서 작은 얼굴 만들기 해가지고 이렇게 사용법도 정말 적혀있고, 이거 인기 많은 것 같아요. 요즘 이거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, 친구들이.
한 번만 해봐.
쉐딩 같은 경우는 약간 붉은기 있구나.
나 갖고 싶어.
근데 이거 괜찮아. 진짜 괜찮아. 하이라이트 펄이 많다. 쉐딩 괜찮은 것 같아요.
실은 괜찮지 않아? 600엔? 휴족 시간. 이게 정말 유명하잖아요. 한국에도 나왔는데 역시 일본 와서 꼭 사야 될 건 이 휴족 시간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생각보다 안 좋던데? 써봤어? 어때?
시원해.
시원해? 나는 이게 너무 잘 띄어지던, 자는 사이에 다 띄어져가지고 이거 쓰고 그 위에 뭐 더 스타킹 같은 거 신으면 될 것 같아.
띄어줘, 띄어줘.
이건 뭐지? 18. 이거는 더 고급스러운. 뭐야? 아, 이게, 아, 그거 이 잘 안 띄어지는 타입인가 봐, 이게.
나한테
모양이, 퍼프 모양이 구데타마예요. 진짜 귀엽다. 이거 무슨 캐릭터인지 알아? 뭐라 적혀있어? 뭐, 아무튼, 엔젤, 뭔데?
얘 알아. 멜로디? 맞나?
멜로디? 완전 귀여워. 진짜.
써져 있네.
아, 그렇네. 구데타마! 진짜 귀여워. 야, 후리카 거 안 사도 되겠다. 여기, 퍼프가 돼봤어 라고 적혀있어. 진짜 귀여워. 우와, 이거 봐요. <laughs> 오글거려. 눈썹 그리는 건데, 이렇게 대고 그리는 건가 봐요. 맞나? 맞아?
응.
아니, 파우더 칩 타입이네. 신기하다.
오.
얼마? 1300엔? 우와, 신기해.
거의 15,000원?
그렇네. 저 그 위에 있는 이거, 나 이거 쓰고 있는데, 그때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. 이거 눈썹 마스카라 일본에서 거의 제일 유명한 거? 진짜 좋아. 사봐. 판매 강요함. 써봐. 이 뭐지? 제가 전에 얼마 전에 파운데이션을 골랐었는데 이 레블론 파운데이션이 되게 일본에서 좋다고 뭐지? 무슨 어떤 사이트에서 1위를 한 제품이라고 소개가 됐더라고요. 근데 컬러가 6개 정도 있어서 되게 선택폭도 다양하고 커버력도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약간 한국 분들도 되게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. 한국에서 올리브영에서 팝니다. 그때 이거 살라 하다가 결국 다른 거 샀는데 너무 많이 짰어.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여름에 쓰기 딱 좋아. 약간 얇아서 그런지 여름에 쓰기 좋은 느낌? 아, 그리고 이거 되게 신기한 게 이게 이렇게 열잖아요. 그러면 컨실러가 이렇게 있고 그 밑에 약간 그 리퀴드 파운데이션이 들어있어요. 완전 신기해. 이 퍼프로 해서 거울로 해서 바르는 건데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. 이거 옛날에 썼었는데 이렇게 약간 모공 가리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